아니 쿠폰이 또 들어왔어? 제가 지금 저 응원해주시고 계시는 칠천 분께 더 보냈으니까 여러분 걱정 말고 더 후원 많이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아니 여러분 지금 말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목요일 되면은 이게 오버롤 빨간색 애들이 전체가 사가 올라요. 지금 이제 마지막 찬스야 진짜. 여러분 이거 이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친구들은 지금 내일이면 백삼십오가 돼 있고요, 내일이면 백삼십사가 돼 있어요. 여러분 잘 생각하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것보다 중요한 게 여러분 이거 백삼십오 진 세 개 있으면은 팀 전체 했을 때 삼 오르거든요? 백삼십오 진 세 개면은 백이십육 오진 세 개만 있어도 업데이트 끝나면 백삼십오 진이 됩니다 여러분. 단돈 구백억, 약 천억도 안 되는 돈으로 전체 스탯 삼을 올릴 수 있다니까? 이게 오버롤이 백삼십이 됐는데 설마 백삼십오 진이라고 안 해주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런 진짜 양아치 새끼들 아님? 전체 스탯 삼은 라고나르크로 볼게요. 전체 스탯 삼 오르는 게 여러분 백삼십육 오진 세 개 들어가요. 이터널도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토츠 이런 거 봐도 이거 이 오르는 것도 여러분 백삼십삼 오진이 하나 있어야 되고요. 팀 배치 저렇게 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런 거 놓치면은 이런 기회 다시는 안 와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알 수 있는 거 이런 거 있지. 백이십칠 영진, 백삼십일 진재예요. 지금은 가격 올랐네. 어제 사십억이었는데. 지금 똑같은 오버롤 백이십, 백삼십일짜리 진재를 살 거면 지금 저 아쿠아가 아닌 이상은 다 칠십억은 주고 사야 돼. 칠십억도 못 사. 없어서 못 사요. 이거를 미리 아시는 분들은 미리 몇백 개 몇천 개 쟁여놨더라고. 라브가 백이십팔 이후로 진짜 없잖아요. 근데 이게 그 라브 값이란 말이야. 라브 값. 근데 이거를 백이십팔짜리 선수에 넣어두잖아? 그럼 백삼십이가 되면은 백삼십이 특성이 되는 거야. 얼토치 음바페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라브 하나도 안 달려있어. 드록바, 날두, 야 발롱두, 야 발롱두에 라브 달고, 어? 이런 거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이거 라브 없잖아. 여기다가 달 수 있다니까. 이런 거를 미리 생각하셔야 돼. 진짜 지금이 기회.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지금조차도 기회일 수 있어. 백삼십사의 어택 미드? 놈놈의 육 피트 일 인치? 중미의 어택 미드 키 큰 애들 누가 있는지 볼까? 야 이런 애들 다 비싸죠. 야 없어 없어 아예 없어. 좀 쓸만하면 이건데 이것도 솔직히 마에스트로라 별로고 그나마 마테우스는 육천억이야. 마테우스 따잇이야 공격 쪽은 완전히. 이런 거 오원도 지금 백삼십오가 되는 건데 백삼십오 오진이 삼천육백억? 솔직히 쓸만한 거. 로비킨 이것도 솔직히 쓸만하잖아. 쓸만한 거. 공격수 원래 얼마하냐? 이 정도 하네 여러분. heel to heel로. 지금 저거보다 무려 천오백억이 더 비쌉니다. 이런 것도 솔직히 말하면 가성비로 쓸만해. 백삼십오짜리 양말 윙어가 어딨어? 백삼십오 양말 윙어가 있냐? 마네조차도 이래. 어? 야 리베리 있네. 푸트랑 비슷하네 이러면. 누네스 같은 애들은 솔직히 이건 놈놈이라서 저는 솔직히 막 비추드리고, 파블로비치도 스탯이 솔직히 좋진 않아요. 얘는 스탯이 좋진 않은데 백삼십삼 육 피트 이 인치 놈놈 양발 중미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 이런. 야 천오백억에 백삼십삼 오진을 쓴다고? 백삼십삼 오진이 많아요. 싼 것도 싼 거 많아. 싼 거 많은데 양발이 없어. 양발 누구 있냐? 양발 여기 있네. 람. 키 큰 게 있으니까 또 다르네. 또 밑에 누가 있냐. 야, 이거 봐봐 여러분. 빨간 거 걸리잖아 이제. 여긴 다 진재야. 어, 이런 거 사놓으면 백삼십일이니까 백삼십일 이진. 이거는 백삼십삼 진재. 야, 이게 백삼십일 진재야. 야, 이게 말이 되냐? 아니 여러분, 백삼십일 진재가 이거야. 길라보기도 여러분 제가 이거 많이 사놨거든요. 이게 지금 여러분 백삼십이, 사, 오진이라서 백삼십칠 진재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오백억대에 샀어. 다 사백억, 오백억에 백삼십칠 진재? 이거 구하기 쉽지 않습니다. 봐봐, 이 정도 하잖아. 근데 이거 이렇게 건다고 잘 안 사져요. 근데 길라보기 쟤는 하루에 막 사십 개, 오십 개 사진단 말이야. 우선 펠레가 백삼십육 되는 거 너무 기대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진짜. 스탯이 팔이 올라가는 거잖아. 결정력이 지금 삼백육십구인데 그럼 삼백칠십칠? 어, 야 잠시만, 야 너무 높아지는데? 뭐 글로리도 어제 했고, 잠시만, 토큰이 여섯 개? 아, 이거는 근데 솔직히 여러분 잠시만요. 아, 근데 토큰 여섯 개는 솔직히 좀 못 참겠다. 잠시만, 다섯 개 이거 됐으면 잠시만요. 그러면 이거 하나 더 사야지. 야, 그럼 이거 더 사서 다섯 번 다섯 번 돌려야지 이거. 아, 하나 또 사야 되네 이거. 아이씨. 아, 이거 스페셜 또 사야 되네 이거. 근데 어차피 다 같이 먹어서 여기서 백 개 나오잖아. 그러면은 하나만 더 사서 백오십 개 한다. 하지만 여기서 어림도 없지. 내 생각엔 여기다. 아, 여기다. 이거다, 이거야. 아니네. 야, 오십 개는 할 게 없는데? 오십 개로는 할 게 없어서 여러분 이게 어쩔 수가 없다. 살 게 없으면 이게 어쩔 수가 없다니까. 나이스! 대리만족이라도 하게 대박나면 좋겠네요. 가보자! 흑필라네 형 왜 그렇게 잘생겼어? 비결 알려줘. 나도 잘생기고 싶어. 어, 세수를 열심히 해야지. 어, 근데 나는 세수 진짜 열심히 안 하긴 했어. 저 중고등학교 때 거의 진짜 세수 안 하고 잔 적이 삼백육십오 일 한 삼백 일은 된 것 같은데. 야, 잠시만, 백 개 왜 이렇게 잘 나와? 목욕도 일 년에 육십 일만 하시는, 아이씨, 무슨 소리예요. 이러면 육백십팔 개? 이거 백오십사 번 가야겠다. 이원상 오늘 초대박 나는 날입니다. 별건 연돈 가자! 가자 브라질! 포르투갈? 에, 아, 아, 칸셀로요? 사진인가? 와! 야, 왜 이렇게 비싸 이거? 플라잉이구나. 너무 속상해. 안돼 안돼. 못 잡음. 잉글랜드! 벨링엄? 알비! 아놀드요? 잠시만, 왜 이거 자꾸 알비만 나오는 거야? 오! 이거 비싼데? 야, 잘 나오는데? 지금 십만 원 질렀. 아, 잠시만, 발롱은 진짜 존망이다. 와! 와! 칠백억 리트마는. 발롱은 진짜 크레프 굴리트 바, 그 호돈 아니면 쓰레기라. 나이스. 아, 또 알비다 이거. 엘비인가? 이번에? 아, 뭐야? 야, 근데 이래도 잘 뜬 것 같은데? 여러분? 한 일조 팔천원 먹었다 십만 원에. 야, 그래도 잘 먹었다. 자, 여기도 삼십만 원어치 딱 지르셨다고 하고요. 가보자! 구지야. 나이스! 나이스! 뚝뚝뚝뚝뚝 나이스! 백 개! 좋아요. 어, 백 개 나이스! 와우! 와, 마지막까지? 야, 잠시만. 야, 많이 나. 야, 천육백 개 먹었어! 천육백 개 삼십만 원에?
엽! 가자! 아, 라그나로크는 딱 교환 재료라서 로이킨이네. 삼진이겠지, 딱 봐도. 이거는 선수다. 라그? 어! 라리가? 프랑스 심! 지단이다! 나이스! 라리가 지단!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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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shit! 라그나로크. 뭐 누구야? 슈바인슈타이거? 처음 뜬다. 이거 한 이진 뜰려나? 와! 오진! 야, 오진 떴어! 야, 이거 성능 좋다. 이번 선수 가자. 라그나로크 누구세요? 체흐다. 체흐 오진 가자. 오진은 안 나올 거고 제가 봤을 때 일진 줄 것 같습니다. 아, 이진이다. 삼진? 나이스. 그 다음도 선수 라그나로크. 그 다음은 자즈. 아, 이러면 라르손인데 라르손 또 몇 진이야? 다 다른 거 나오네? 이진 나왔습니다. 오천오백억의 마지막 티피겠죠. 와! 라리가 가자! 프랑스! 아르헨티나! 씨에이엠! 마라도네! 아, 근데 마라도나 별로 안 비싼데? 마라도나는 한 오천억 안 할 것 같은데? 아, 이거만 칠천억이다. 그래도 지단 너무 개꿀입니다. 나이스고요, 지단. 잘 먹었습니다, 저. 이렇게 해서 딱 마무리를 하면서.